안녕하십니까.
깨찰입니다.
토론의 주제는 SOONIGROUP과 관련된 주제로 한정합니다. 주제 첫 번째 띄워주세요. 사내금지인 SOONIGROUP에서 회장이 직원과 사귀는 것은 괜찮다. 아니다. 미친 짓이다.
확인해
저요, 류하.
오, 예.
미친 짓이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내 연애는 애초부터 안 됩니다. 룰 자체가. 근데 SOONIGROUP의 근본이자 전체인 이 회장님이 이 룰을 깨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짓이다. SOONIGROUP에서 만날 사람도 없어요.
왜 많은 사람이 왜 없어요?
당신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죠 지금?
근데 최근에 회장님 좀 이상하긴 했어요.
예, 알려.
뭐가 이상했는데요?
아, 자꾸 저를 언급하면서 오늘 질문도 직원이 왜 나를?
그거는 당신의 오해예요.
아, 진 사장, 내가 너한테 뭐를 뭐 추파를 던졌다 이 말입니까?
네. 추팝추스는 아니지만 최근에 이게 진솔이에게 굉장히 하트콜을 주셨기 때문에
맞짱 뜨고 싶으세요?
그거는 당신의 오해고요.
예.
우선은 근데 사내 연애를 하면 원래 그 회장님은 또 좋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솔직히 SOONIGROUP 내에 뭐 딱히 알맞는 그런 배우자의 깜도 없고
뭐 사귀면 결혼해야 돼요? 아니 사람이 인간 대 인간으로 사귈 수 있잖아요.
사귈 수는 있지만 우리 룰이 있잖아요. 룰은 지키라고 있는 거죠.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 못 봤어요? 갑자기 아파트가 무너져 대지진이 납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회사고 나발이고 없어요.
예.
다 무너지고 그냥 우리의 꿈은 하루아침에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 룰루 타령을 하실 거예요?
근데요. 영화를 스포하신다고 지금.
<laughs>
나 안 봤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죄송한데요. 예고편만 봐서 나와요.
아, 예고편에 나오는 거 맞아요?
예고편까지예요.
아니 그러니까 진 사장 말은 언제 세상이 멸망할지 모르고 이러니까
오케이.
그럼요.
아니, 사랑을 쟁취해야 된다. 룰을 안 지키고 룰은 깨라고 있는 것이다.
그럼요. 인간은 인간에서 가장 충족적인 욕구는 바로 러브, 사랑이에요.
아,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회장님, 나이가 계속 먹고 먹어가고 있습니다. 누굴 만나요, 회장님이 지금 SOONIGROUP 지금 친구가 없는데.
그죠? 오빠도 친구 만났대요.
아 이거
뭐 그건 맞긴 하지만 회장.
그리고
아니
예.
순위그룹
자꾸 그 사람이 자꾸 없냐고 하시는데 사람 일단 많고요. 그 앞뒤가 안 맞는 게 회장님이요. 나이 35살이세요. 당연히 회장님은 그냥 어린 여자들 보면 좋아할 수 있어요. 아니 35예요.
그렇지, 맞아.
배스킨라빈스보다 4개가 더 많다고요. 자, 여기서 사장끼리 힘을 합쳐야 돼요.
예? 갑자기 예.
류하 씨. 회장이 직원을 사귀는 건 괜찮다. 이 질문을 던졌다는 것은 평소에 이런 생각을 자꾸만 확인받고 싶어하는 남자의 심리 중에 넘버 5 중에 it's 42에 들어오세요.
우리에게도
자, 진 사장, 진 사장, 진
회장님.
야.
사장. 유 사장이랑 써야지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겁니까, 진 사장?
네,
아니, 그게
예.
그렇죠.
아니 근데 또 좀 이상하긴 하네.
받아들이겠습니다.
요즘에 약간 막 SOONIGROUP에서 약간 결혼할 상대 구하고 싶다고 막 얘기도.
그치, 그치. 네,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어?
그리고 약간 언지를 주신 게 아닌가.
이거는 상대.
우리 다 같이 이제 기대하고 있어도 SOONIGROUP 하는 동안 연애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래
그럼
네.
적어도 회장님이 만드신 룰은 이제 회장님이 지키셔야죠.
아, 네. 지금 당신의 말투 질투로 느껴집니다. 죄송한데 회장님이 한 명만 만난다고 했습니까?
야! 너 도대체 날 어디까지 쓰레기로 보는
뭔 소리?
뭔 소린가 하는
거야?
뭔
거예요 지금?
야, 양다리는 안 걸쳐 이 새끼야.
소리야 그게?
회장님, 이것은 방송입니다.
<laughs> 아, 방송으로 이제.
그렇지.
일단 회장님이 직원을 사귀는 것 괜찮다 아니다. 저는 사실 괜찮다 아니다로 반론할 문제가 아니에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괜찮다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선택 많이 눌러주세요. 블랙이었습니다.
진짜 회장님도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마음이 있어도 SOONIGROUP 한해 사원을 안 사귀겠다고 말씀하셨고, 단단하고 오래가기 위해서는 나가서 회장님이랑 연애하면 된다.
자, 5초 후에 마감하겠습니다. 5, 4, 3, 2, 1.
왜요? 깜짝이야.
자, 다음 주제 주시죠. 자, 남사친과 목을 감는 스킨십은 문제 없다. vs 사귀지도 않는데 목을 감는 건 문제가 있다.
류하, 문제 없다.
류하.
저는 우선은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게 목 감는 거 정도는 괜찮지 않나.
예.
원래 만나면 반갑다고 이렇게 하는 그 정도 스킨십은 요즘 2023년입니다.
예.
목을 감는다고요?
목 감는 거는 괜찮죠.
그러면은 저한테 목을 감을 수 있어요?
당신이랑 제가 친구가 아니에요.
아니, 저랑 친하잖아요.
뭘 그리고 계신 거예요?
하지만 이 그림을 봐주십시오. 국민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문제가 없겠습니까? 정확히 이런 캡처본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게 왜요?
예.
이게 왜요?
예.
깨비야, 너 나랑 이렇게 할 수 있어?
<laughs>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걸?
저는 <laughs> 이거 엄마 밥 주세요 이런 짤 처음 봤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래도 뽀뽀를 하거나 입을 맞추거나 정말 이게 진짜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목 감는 거 정도는 괜찮지 않나.
사실은 어렸을 때 아들이 있었다 이런 거면 솔직히 저 눈물 흘렸어요. 하지만 그거 아닙니다. 친구라고 이미 했습니다.
아, 저 그림을 몇 번을.
아니 근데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앞에 클럽 같은 데 보면은 진짜 아까 레이스 이런 데 보면은 이러고 있는 사람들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연인 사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맞지.
본인이
예.
네.
그러면은 해본 적이 있다는 거네요.
아 저는 저렇게 엄마 밥 주세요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어깨 동무나 목 감는 건 정도의 스킨십은 가능하다.
경험 정도는?
자세히 얘기해보세요. 그럼 깨비랑 가능하단 말씀이신 거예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친구가 아니라니까요, 얘랑은.
<laughs> 왜 자꾸 나를 그러세요? 어? 친구.
벗이라는 것은요, 인생의 동반자이기도 하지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평등한 존재로서의 서로 정신적 지지가 되는 거지. 막 이렇게 버도자가 막 팔짱 끼고 뭐 뽀뽀하고 막 이런 막 엄마 엄마 밥 주세요. 엄마 밥 주세요.
오그라 씨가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사진 한에서 그 정도는 그래도 괜찮다. 왜냐면 사귄 사이가 아니라고 하니까.
딸깍하지 마, 딸깍하지 마. 근데 아니 내가 딱 들었을 때는 하나 반박하고 싶은 게 벗 후에 육체도 들어가잖아. 육체적.
네.
기댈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
네.
친구한테는?
그쵸.
힘들면?
그렇지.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박을 하실지.
찌에다 기댈 수는 없지 말입니다.
힘이 들면 술이 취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당황했죠?
네, 제가 사실 좀 약한 분이라서. <laughs>
그렇지.
아니 이런 거는 근데 요즘 2023년에 목을 감는 거는 문제가 될 게 아닙니다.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남사친과 목을 못 감네 감네
맞아.
당신의 남자친구가 이랬어요.
이거는
뭐야? 야, 유아야. 친구라고. 야, 힘든 애 가슴에 기댈 수 있는 거 아니야?
개새끼다. <laughs> 개새끼야. <laughs>
여러분들 이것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제가 참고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킨십은 문제가 없. 아니 뭐 위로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저 사진만 봤을 때는 그냥 위로의 포옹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문제가 없다.
음.
친구기 때문에.
저는 남자 여자 사이에 친구는 될 수가 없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깨비 같은 남자와 <laughs> 깨비와 닮은 여자친구야. 그럼 친구가 될 수 있겠죠.
예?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지만 <laughs> 순위 인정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홀릴 수 있다고요. 이 친구라는 이거 자체가 어떻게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던진 말이에요. 그냥 아예 쟤 뭐라 그냥 친구를 해버리자. 근데 이거라고요. <laughs>
아무튼 자, 여기서 최후의 변론 한 마디씩 하고 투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새 시대 많이 넓어지고 많이 허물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사진을 보십시오. 전지적 가슴 시점. 어머니 말고 처음 봤습니다. 태어났을 때 어머니 말고 처음 봤다고요. 이상입니다.
아니 저는 저 정도는 뭐 굳이 사귀지 않더라도 충분히 뭐 조금 뭐 예쁜 남녀가 만났을 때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스킨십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정도는 괜찮다, 문제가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 투표 좀 할게요.
아, 어깨 동무는 친구라는 것은요, 우리나라 옛날에 네!
투표 좀요.
투표 마감해 주시고 공개해 주세요. 진솔 압도적.
와, 압도적인데요?
와.
허물어진 건 사실입니다.
니들은 친구 없나 보자.
하지만 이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